자, 월곡역 5번 출구 바로 앞에 있는 비너발트인데요. 비너발트 맥주 축제. 이게 독일 맥주하고 소세지 전문점이에요. 그러면 안에 이 사장님이 독일에서 유학을 하신 건지 독일 수제 소세지 비너발트라고 적혀있고요. 독일 개최 세계 육가공 대회 금메달 수상을 했더라고요. 아마도 사장님이 여기서 공부하신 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독일 생맥주 셰퍼호퍼 바이젠. 매장은 작지만 인기가 많아요. 독특한 인테리어, 창가 자리도 있고요. 자, 월곡역 바로 앞에 있는 비너발트 같은 경우에는 독일 개최 세계 육가공 대회 금메달 수상을 했고요. 독일 음식문화연구소 비너발트라고 있는 것 같아요. 독일 맥주에다가 셰퍼호퍼, 바이젠 생맥주 같은 것도 있고요. 예, 다른 곳에서 먹어보기 힘든 그런 메뉴들이 있어요. 모든 플래터 같은 것도 있고요. 음료도 있어요. 저는 비너발트에 뮌셰너 바이스 때문에 왔는데요. 뮌셰너 바이스는 거의 보기가 드물거든요. 직접 만들고 계시는 것 같아요. 궁금해요. 학세도 있고요. 그리고 우리나라 술집 메뉴들도 있어요. 소세지 전골이라든가 슈니첼도 있어서 좀 궁금한데요. 치킨도 돼요. 계절 과일, 치즈 계란말이 이런 것도 되고요. 국내 독일 맥주 판매 1위 브랜드인 파울라너인데요. 파울라너는 헤페, 둔켈, 골드가 있는데 저는 둔켈 300ml, 파울라너 골드 300ml 이렇게 주문했어요. 둔켈 같은 경우에는 보리를 로스팅하여 화면 발효한 라거 맥주고요. 모카빛의 다크 초콜릿 향을 가지고 있는 흑맥주예요. 5.3% 독일 맥주고요. 파울라너 골드 같은 경우에는 보리를 화면 발효하여 만든 라거 맥주고요. 맑고 가벼워 깔끔한 맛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알코올은 4.9% 라거예요.
독일은 맥주하고 소세지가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기대가 되네요. 자, 뮌헤너 바이스인데요. 뮌헤너 바이스 같은 경우에는 하얀 소세지인데 2016년 IFFA 세계 육가공 대회에서 비너발트가 독일 뮌헨 지방의 전통 소세지로 금메달을 수상했다고요. 뮌헨을 대표하는 부드러운 식감의 흰 소세지고요. 신선한 생야채와 파슬리가 들어간 소세지로 뮌헨에서는 정오에서는 판매를 하지 않는데요. 껍질을 벗겨서 달콤한 겨자 소스와 프레첼과 함께 먹는 게 전통이라고요. 저는 뮌헤너 바이스를 한국에서 파는 거는 처음 봤는데요. 이것 때문에 이 집을 왔어요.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이게 아침 6시부터 시작해서 판매를 하는데 오전 10시 정도면 다 팔리고 없대요. 매일 아침 만들어서 먹는, 아침에 먹는 소세지인 거죠. 자, 뮌헤너 바이스와 함께 마시는 독일 맥주의 조합 기대가 되네요. 자, 제가 알기로는 뮌헤너 바이스 같은 경우에는 송아지 고기로 만든다라고 해요. 이 껍질은 굉장히 질겨서 껍질을 벗겨내고 먼저 반을 가른 다음에 껍질을 벗기고 안을 먹는 거로 알고 있어요. 파슬리가 신선한 파슬리와 함께 이렇게 내고 있으니까 파슬리 향이 배어서 맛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직접 만든 프레첼하고 같이 먹는 것도 전통이니까요. 자, 뮌헤너 바이스 반으로 갈라봤는데요. 엄청나게 탱글탱글해요. 이게 casing이 천연인지 잘 모르겠는데 아마도 천연일 것 같고요. 하얀색은 어린 송아지 고기를 써서 그렇다라고 알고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그렇게까지는 하기가 힘들 거예요. 맥주랑 먹어볼게요. 자, 여기 보면은 반으로 가르면은 이 막이, 그러니까 casing이죠. casing에서 분리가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칼로 이렇게 굴려가면서 벗겨내면 돼요. 요거는 sweet mustard하고 같이 먹으면 되는데요. 이게 sweet mustard도 같이 내주시니까 한쪽에만 발라서 맛을 먼저 볼게요. 뮌헤너 바이스 같은 경우에는 여기 껍질 벗긴 것과 그리고 껍질 벗기지 않은 것, 그리고 프레첼하고 이렇게 같이 먹으면 되는데요. 껍질을 벗기면 상당히 부드럽고요. 그리고 벗기지 않으면은 탱탱해요.
요런 식감은 언제나 좋죠. 기분 좋은 탱탱함이에요. 그리고 파울라너 골드 먼저 마셔볼게요. 라거니까요. 가볍고 깔끔한 라거. 자, 파울라너 골드 정말 깔끔하고 맛있는 독일 맥주의 맛이 제대로 나요. 뮌헤너 바이스 같은 경우에는 이 국물에도 양념이 되어 있어서 숟가락을 같이 주는데요. 뜨끈뜨끈한 도자기째로 이렇게 삶아서 내는 흰 소세지 참 부드럽고 맛있어요. 국물도 짭짤하고 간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같이 내주는 프레첼도 아주 고소한데요. 네, 수제로 만드신 건가 싶을 정도로 아주 쫀쫀하고 고소하고 맛있어요. 맛있네요. 이 집 장사가 잘 될 수밖에 없어요. 자, 소세지가 얼마나 탱탱하냐면 이렇게 찔렀을 때 거의 잘 안 들어갈 정도로 탄력이 엄청나게 대단해요. 뮌헤너 바이스 정말 맛있고요. 이 집은 장사가 잘 될 수밖에 없겠어요. 이렇게나 개성이 넘치고, 그리고 이게 다 핸드메이드 소세지라서 거기에 맥주는 독일 맥주 알아주잖아요. 정말 맛있어요. 마치 꿀이 들어간 것 같이 달콤한 맛도 나고요. 이제 파울라너 둥켈 마셔볼게요. 300ml고요. 흑맥주예요.